안녕하세요. 저는 요즘 아침마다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달리기 하러 가는 날이에요. 오늘도 아침 라이딩 시작!
덕풍교까지 갔다 왔습니다. 오늘도 덕풍교까지 잘 다녀왔습니다. 오늘은 쉬고 싶었는데 눈이 떠져서 그냥 나왔어요. 굿모닝입니다. 아, 추워. 그래도 아침 공기는 좋습니다. 퇴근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지금은 영상 한 삼 도 정도 돼요. 삼월부터 매일 아침 여섯 시 반 정도에 라이딩을 덕풍교까지 왕복 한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했었는데요. 이제 날씨가 많이 따뜻해져서 오늘은 양수까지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어, 라이딩을 해볼 예정입니다. 아침에 이렇게 혼자 일어나기 너무 힘들어서 저의 자전거 조립과 피팅을 어, 맡아주셨던 임닥터님이랑 같이 아침 라이딩을 요즘 하고 있어요. 같이 라이딩 하면서 자전거에 대한 지식도 좀 배우고 어, 유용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임닥터님도 어, 작년에 이제 새벽마다 양수까지 라이딩을 하면서 어, 살도 빼시고 되게 건강하게 <laughs> 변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부러워서 함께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어, 임닥터님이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많이 다녔어요?
아니요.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보다가
왜, 왜, 왜?
추워. 그러니까 이거 안 입었어.
추워?
<laughs> 아니, 이건 안 입었어.
아, 다시 입고 왔어요?
다시 갑시다.
네, 갑시다. 자, 오늘은 <laughs> 첫 시즌 라이딩이기 때문에 영상을 찍겠습니다. <laughs> 네, 부지런히 가보죠.
네. 네.
네.
아, 지금 아침에 삼 도라고 해서 나왔는데 바람이 엄청납니다. 와. 아, 저 이렇게 큰 곡을 썼는데 <laughs> 눈물이 나고 있어요. 아, 음, 아직 아, 바람이 너무 차서 아침엔 좀 쌀쌀합니다. 아, 그래도 돌아올 때는 엄청 따뜻할 것 같아요. 아, 고맙게도 남편이 아침에 애기 둘을 케어해준다고 해서 아침엔 이렇게 시간을 내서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 암사령 정말 올라갈 때마다 너무 힘들어요. 아, 아, 아.
정말 콧물이 막 나요. 눈물도 줄줄 나고 햇볕도 너무 세고 새벽에라도 미러, 미러렌즈로 바꿔야겠어요. 아, 아,
아우, 춥다. 아, 처음부터 끝까지 추우라는 말밖에 안 나오네. 바람이 불고 불고 또 붑니다. 어, 아직 겨울인가 봐요. 드디어 철교에 도착했습니다.
왜요?
와, 정말 오랜만에 왔습니다. 아,
나 여기 서, 사진 처음 찍어봐.
왜?
<laughs>
아, 드디어 양수에 도착했습니다. 이 카페 봄이고요. 아, 양수가 많이 변했네요. <laughs> 제가 너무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벨로라운지, 피직, 뭐 아덴 사이클링까지 있고 역시 변함없는 봄 카페입니다. 아, 오늘 너무 추운데 쉬면은 더 추운데 그래도 쉬, 쉬었다 가야, 가야겠어요. <laughs> 양수의 명소 봄 카페에 왔습니다. 역시나 토스트와 아메리카노를 주문했고요. 아, 보급이 많네요. <laughs> 아, 지금은 어, 체중 감량 중이기 때문에 보급은 패스하겠습니다. 춥다.
아, 이거 개고생이야. 어.
아, 추워. <laughs> 개고생. 저 때문에 오늘 끌려 나오셨어요.
엄청난 고민을 했습니다.
내가
나갈까 말까.
아, 말하지.
아니, 근데 아까 얘기했잖아. 이, 이 짬내서 지금 애기들도 깰까봐 몰래 일어나서 나오는데.
아, 그러니까 저의, 저의 열정에 못 이겨서 힘, 추운 거 알면서도 <laughs> 덜덜 떨면서 나오셨어. 아, 어, 일?
아, 오늘 일 어떻게 하지?
아, 저희 다 부지런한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자전거 타고 또 출근해야 돼. <laughs> 와, 토스트와 커피가 나왔습니다. 아, 추위에 약하신 일 인이 여기 계신.
아, 진짜 오늘 추위.
아, 너무 춥죠? 아, 이제 갈 때가 문제네. <laughs> 나가기조차 싫어. 오늘의 교훈, 교훈. 삼월엔 나오지 말자. <laughs> 삼월은 겨울이다. 토스트!
지금 신팔당대교 공사 중인데 거의 다 완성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강, 강 위로 건너가는 거라서 어, 건너가면 되게 전망도 좋고 또 새로운 관광 명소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자, 지금 거의 아홉 시, 열 시가 다 됐는데요. 아, 이제 돌아올 때는 해가 떠가지고 완전 더워서 지금 안에 땀이 다 났어요. 아, 갈 땐 겨울, 올 땐 봄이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오늘 육십 킬로미터, 어, 빠른 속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끝까지 이렇게 갔다 와서 뿌듯합니다. 이제 시작이니까 꾸준히, 예, 다니면 속도도 늘고 몸도 좀 가벼워지겠죠?
어, 제가 출산하고 토탈 거의 한 칠 킬로그램가 쪘어요. 그래서 지금 옷도 되게 타이트하고 옷이 잘 안 맞는데 제 몸을 다시 찾을 때까지 <laughs> 꾸준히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양수라이딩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다음엔 좀 재밌는 곳으로 네, 놀러 갈게요. <laughs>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